발 당겨봐. 아이고, 힘 좋다. 쭉 뻗고. 뒤로, 뒤로. 에이고. 이거 고관절 아픈가?
예.
어? 오른쪽.
지금.
네. 라인. 라인. 요거라고, 요거. 오른쪽 고관절. 자, 일어나봐. 들어놓아봐. 무릎에 한번 구부려 보게. 앞으로 더 나오고.
좀 내려오세요, 밑으로.
오케이. 됐어. 구부려봐. 내가 살짝 오케이. 자, 배로 엎어져. 엎어져 누워요. 그렇게 뭐 큰 고장은 아니네. 구부리고, 구부리고, 약하다. 오래 서 있으면 허리 아파? 어?
척추 전방전이증이에요. 협착증.
이게 서 있으면 아프지? 오래 앉았다 일어나도 아프고.
예, 예.
오케이. 또 여기 무릎 구부리는 힘이 빠져있다. 누가 들어갈라? 정 들어와 볼라?
조금만 내리겠습니다.
구부리는 힘. 이거 눌러봐요.
거기 보세요. 이렇게 퍼주세요. 그렇죠? 거기 퍼주세요.
약하지? 오케이. 자, 여기 제보고 들어가라. 솔담이 구부리는 힘 약하지? 그래. 이렇게 가냘픈 여자 힘으로도 충분한 거야, 이게.
구부려 보실게요. 이쪽 구부려 보실게요.
차이 있지?
네.
일로 들어갔어, 일로. 절대 이게 뭐 큰 힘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고. 더 세게 똑바로 눌러. 아파?
예.
너무 아프지? 조그마한 여자인데. 어느 쪽 근육이 딱딱해? 오른쪽, 왼쪽?
이쪽이 좀 딱딱하고.
어디가?
여기 왼쪽이 좀 딱딱하고요. 왼쪽 말랑하고 좀.
근육이 주저앉아. 그러니까 이게 운동을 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. 근육을 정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운동을 해야 돼. 근데 그 신경이 명령을 안 줘가지고 근육이 풀어졌는데 운동해보면 아무 소용도 없어. 조금 나아졌다고 그러지만 이게 나은 게 아니라고.
부종이 심한.
이상근. 자, 된 것 같다. 여기 눌러봐. <laughs> 세졌지?
예.
더 등허리 위. 각자 등허리 쭉 펴고, 또 등허리 올려보라고 해봐. 자.
상체 한 번만 들어보실게요.
아니, 오른쪽, 아니, 상체.
아니. 위로.
날라가봐. 더 위로. 붙어져 풀어야지. 기립근 다 풀어. 껑충 뛰어, 몸무게로. 그렇게 눌러야 돼서.
선생님 이쪽으로 하세요. 이쪽으로 하세요. 왜 가깝다.
그거 풀어. 그거. 아따 갔다 하는 거. 그래, 옳지, 옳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거 풀어줘. 그거 딱딱하다.
호흡을 내뱉으시면 조금, 아주 조금 덜 아픕니다.
딱딱하지? 됐다, 이제 오른쪽으로 더 가자. 된 것 같아. 자, 상체 올려보소. 슈퍼맨 날아가는 거. 더 위로. 요건 골반에서 척추 뒤로 올라가는 손가락만큼 가느다란 근육 하나 있지?
원장님.
오한이 가르쳐줘.
네. 네.
맨 밑에서 고관절 쪽에서 올라가는 거 하나 있지.
요방형근이라고 찾아보세요.
골반에서 이렇게 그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허리.
고관절에서 글로 올라가는 거야.
엄청난데. 네,
자, 올려봐. 내리고 쭉 올리고 조금 올라가.
예.
자, 돌아와 이제. 자, 돌아놓고 돌아놓고. 자, 올라가 봐. 올라가 봐. 자유롭지? 어때요? 훨씬 나아요. 신발이 어떤가? 됐어, 됐어. 됐어.
감사합니다.
<laughs>